짜잔! 같이 해, 같이.
아, 제제잼 잼춘.
짜잔! 자, 오늘은 어떤 몰카죠, 김그라 씨?
아, 제가 당했던 건데, 사실은 저한테 도움을 요청하더라고요. 불닭소스 그 커피 미친놈이거든요. 사실은 그거 쪽 빨았을 때 불닭소스 쫙 빼갖고 기도가 막힐 뻔했어.
아, 정말 재밌었어요. 예.
재미가 하나도 없어. 맛대가리가 졸라 없고.
야, 나만 재밌자고 하는 거 아니야?
아우, 입냄새야. 가그린 좀 해라.
야, 아까 양치하고 왔어.
너 왜 보라, 보라색이냐?
나는 영상 찍기 전에 항상 나는 체크를 해요. 대단하다.
제 역할이 오늘 중요합니다. 화장실에 이제 갈 거 아니야. 배우면 본능적으로 화장실 갈 때 내가 화장실 문을 막고 있어주면 되는 거야.
예. 그렇죠. 오늘도 좀, 예, 화끈하게, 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모과형이랑 잼춘이가 옵니다.
네.
예.
네, 우리 미끼들이 오거든요.
그래서 커피를 이렇게 만들 거예요. 그래서 그냥 아예 빨대만 넣고, 이렇게 그냥 바로 마실 수 있도록.
아우, 너, 와, 넌 진짜로 입냄새 좀 어떻게 하고 찍어라. 영상을 찍을 때 사람들이
아, 니바, 씨, 랑노모 새끼가 진짜 왜 그러냐.
공기가 오는 것도 싫어.
아니, 공기놀이를 해, 그러면.
제가 도움이긴 한데, 사실
아, 그, 씨, 화딱지나게 하네. 애초부터, 씨. 기분 좋게 해.
죄송합니다. 알았어.
아, 씨.
아, 아, 아! 난 안 해.
형. 형, 빨리 와!
뭐 도와줘?
아, 진짜.
아니, 뭐 도와줘도 되는데. 아, 진짜. 도와줘도 뭐라 하냐, 어떡해.
아.
어, 어, 입으로 마셨어.
아, 개, 야, 이 개 쌍놈 새끼야. 너 체크 많이 해라. 자, 사실 얹어서 후추까지 해서, 예, 불닭소스랑 좀 섞어서, 예, 사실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쳤다. 보라벨이다. 어, 사실은, 어. 어.
아씨.
나도 복수를 좀 하자.
자르시고요.
자.
야, 자기는 녹차 라떼 시키고.
도와준데 이건 먹어야 될 거 아니요. <laughs> 나도 일당이 있어야 될 거 아니요.
야, 오셨습니까, 형님?
아.
밥 먹었어?
밥은 조금 있다가 뭐 시켜서 먹죠?
밥은?
이게 뭐야?
아니 난 밥 먹어가지고.
아, 좀 사요!
뭘 사?
우리 동생들을 위해서.
이걸 누가 샀어?
이거 봐, 내가 반박할 수 있는 게 이거 봐.
아, 커피 또 집어넣는다.
커피는, 커피는 진짜 좋아하지만, 근데 내가 사는 경우도 진짜 많았잖아요.
아니! 어.
오늘도,
너가 너가 언제 샀어 커피를?
에이, 또 왜 그래요, 또.
언제 샀어? 이거 그라가 사지 않았어?
맛있게 드세요.
제가,
잘 먹을게.
제, 제가 샀습니다.
구라치지 마.
야, 내가 샀잖아.
진짜로. 지랄 하지 마.
아, 형.
영수증 갖고 와봐.
재미없어. 내가 샀잖아.
영수 너 안 샀잖아.
내가 샀어요. 주세요.
영수증 어딨어요 여기? 제가 샀어요. 진짜 장난친 게 아니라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커피를 사. 내 거 아니야?
죄송한데 왜 자연스럽게 또 커피통을 마시죠?
내 거 아니야? 내 거 아니?
야, 야, 야.
내 거, 내 거 아니야?
맨날 커피
아니 또 짜증난다. 너도 하나 줘 그냥. 또 짜증나냐.
이게 그러니까 지가 안 사가지고 네가 안 샀으니까 이런 거야.
아니 근데 근데
하나 드려 하나
진짜 알죠?
근데 이거는 내가 보기에는 그라가 시켰어.
먹고 어. 이것도 드세요 지금 드세요.
아 진짜
왜냐면 그라는 집에 이렇게 오잖아. 미리 항상 커피를 시켜놔.
내가 그런 집에 왔잖아.
너랑 다르다고 이 씨.
야 커피랑 이거 드시고 나 화장실 똥 좀 싸고.
어. 이걸 아 제가 아니 누구 말을 믿는 거예요 도대체?
아니 니 안 샀잖아. 그라 말을 믿지 니 말을 왜 믿어? 내가 미친 새끼.
시켜놓은 거야. 그래서 아 아예 다 같이 시키자.
근데 왜 땀을 흘려?
안 믿으니까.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거잖아 지금.
그러니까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거잖아 지금. <laughs> 맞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잖아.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니까. 근데 안 믿어주니까 식은땀을 하는 거야. 믿어달라고. 이 리발.
리발?
리발.
이씨 리발?
진짜. 안 믿어주니까.
너는 내가 믿을 수가 없어.
아, 왜 말을 안 믿나 나를.
응? 뭐?
그러니까 커피 좀 제발 사! 딴거 못 새끼야! 어? 맨날 커피 내가 사고. 요번에도 안 믿고 아주 땡똥이다 리발 리발.
야, 이 개새끼.
게이 게이 랑거무 새끼 이 개, 아 그러니까 믿 그러니까 믿 내가 내가 샀다고 그러니까 내가 샀다고 그러니까 믿으라고 믿으라고 짜증나 진짜 그러니까 천벌 받아 천벌 받은 거야
야, 이 씨발 새끼야. 영상을 찍어. 후추 맛이 나냐?
불닭 전체 호초 탄 거야
왜 후추 맛이 나냐?
아 찐똥이다
아, 씨발. 으, 내가 널 죽인다.
오랜만에
이 개새끼. 내가 널 죽일 거야.
안녕 야 왜 이렇게 늦게 와?
뭘 이렇게 와? 바로 왔는데.
야 모과형 이미 출 어.
야, 몇 시야? 재준아, 지금 몇 시야?
뭐 이렇게 일찍 오셨어?
아 이건 솔직히 아니라고 봅니다.
응.
미리 도착을 해서
어.
왜 이래?
형들 커피도 좀 사놓고 내가 내가 해야 되냐?
내가 커피 샀어 내가. 내가 커피 샀어 빵이랑.
잘 먹겠습니다, 형님.
야 고개를 이쪽으로 돌려서 내가 샀다고
내가 샀어 내가.
옆통수를 왜 때려?
야.
때린 게 아니고 인사를 이쪽에 하는 게 아니라 여기를 인사
먹어 먹어. 항상.
빵 빵도 먹을래?
여기로 하라고 개 쌍놈의 새끼 이건 아니다.
어.
재준아, 그라가 샀어, 그라가.
아, 그래요?
어.
아
왜 그러냐? 나 먹으라고 그라 형이 펴준 거를. 형은 왜 이렇게 예의 저기가 없냐? 어?
빵도 제가 어?
아니, 그래. 앉아서 얘기 좀 해보자. 아니, 형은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면?
야
어?
뭐를 어떻게 해? 아이
아까 형한테 소리 지르고, 그, 맞아?
에이씨 진짜 와딱지나게 하네 쌍놈의 새끼가 어쨌든 뭐 그, 예 감사합니다 예 맛있게 드세요 누가 샀던지 간에 우리 장춘이를 제가 생각을 했다는 거.
뭐? 하나 먹어. 예. 형이 산 거야? 음.
네가 샀어? 음.
그래야 말 좀 해봐라. 누가 샀는지.
아, 형, 그만해라. 형도 다 했는데, 그거 고래고래 꼭 누가, 쓰- 어?
아니, 내가 생색을 내는 게 아니라.
하는 것도 아니고, 왜 형, 아우.
너는 커피를 언제 갈 거야? 아! 야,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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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존내 웃기고. 너는 당해봐야 돼.
아, 나 형 진짜, 아, 너무 아파.
그리고 형을 위해서 커피 좀 사. 개 쌍놈의 새끼야. 개 쌍놈의 새끼야.
형, 나 죽을 뻔했잖아, 이 씨발. 그만 좀 해, 이런 거 좀, 씨발. 매운 걸 맨날 먹이고 지랄이야, 개, 씨발.
그러면, 그러면 커피 좀 사, 제발.
커피 안 먹어, 여기 산 거.
커피를 사. 개새끼야. 땡정이다. 개 쌍놈의 새끼야. 개, 개새끼야.
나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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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고. 아, 배 아파, 배 아파.
왜, 왜, 왜?
아, 진짜 배 아파서.
아니, 입에도 지랄이야. 항문도 지랄이야. 다 지랄이다, 너. 너는, 아.
진짜 매워. 형, 나 진짜 매워요.
그래, 잘한다, 그래, 잘한다.
아니, 진짜.
구독을 할 거예요. 좋아요 눌러줘요. 알람 설정까지요. 용이를 위하여요. 용이 지켜봐줘요. 용이 지켜봐줘요. 야요.